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출제되었던 ITQ엑셀 B형 제사 작업 그래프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조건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종류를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작업하시오. 데이터 범위를 일 작업 시트의 내용을 이용하여 작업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일단 출력 형태를 보도록 할게요. 그래프 문제가 나타나면 제일 먼저 어떠한 계열로 어떠한 차트를 만들어야 하는지, 자, 그것을 먼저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범례를 보면 참석 인원과 체험 비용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참석 인원과 체험 비용 계열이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 희망농장 유대회 어울림 축제. 자, 요것은 어떤 거죠? 그쵸? 체험 행사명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그래프는 참석 인원, 체험 비용, 그리고 체험 행사명, 이 세 개의 계열로 만들어진 그래프라는 걸 확인을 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우리 해-, 체험 행사명에 보면 뭔가 더 많아요. 이 중에서 빠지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차트 계열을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자, 희망농장이 있고요. 윷대회도 있어요. 그리고 생태소풍은 없어요. 어울림 축제, 그리고 놀장 놀장, 달빛 음악회 없고요. 심심한 철학과 게임 문화가 이렇게 있어요. 자, 요것들의 참석 인원과 체험 비용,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 차트를 만들면, 그래프를 만들면 된다라는 소리인데, 자, 얘네들을 어떻게 블록을 잡냐면, 자, 필드명을 같이 드래그해서, 자, 씨의 사에서 씨의 육까지 드래그 하시고, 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지의 사에서 에이치의 육까지 드래그. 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생태 소풍은 없었어요. 어울림 축제부터 놀장 놀장, 달빛 음악회가 없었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얘네들의 체험 비용과 참석 인원, 심심한 철학부터 게임 문화, 씨의 십일부터 씨의 십이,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컨트롤 키 누르신 상태에서 지의 십일부터 에이치의 십이 셀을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세요. 자, 저희는 요렇게, 요렇게 블록을 잡았어요. 드래그, 드래그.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저희 아까 묶은 세로 막대형 차트를 작업하시오 라고 되어 있었어요. 자, 삽입에 세로 막대형으로 들어가셔서 자, 우리 첫 번째 거 묶은 세로 막대형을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요런 그래프가 나타나는데 혹시라도 오른쪽에 있는 이 범례가 체험 비용과 참석 인원이 아니라 뭐가 이상하게 되어져 있으면 블록 범위를 잘못 잡으신 거예요. 지우고 다시 범위를 블록 잡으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자, 저희 차트 이동, 차트 도구의 디자인 탭에 차트 이동을 선택하셔서 새 시트를 선택하시고 시트의 이름을 제사 작업이라고 입력을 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시면 자, 제사 작업 시트 안에 차트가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시트를 순서적으로 제일 작업부터 사 작업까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자, 드래그 하셔서 자, 맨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 다음 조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저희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까지 끝났어요. 자, 삼 번. 예, 새 시트로 이동하고 제사 작업 시트로 이름 바꾸는 것도 끝났어요. 자, 그럼 네 번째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트 디자인 도구를 레이아웃 삼과 스타일 십이를 선택을 하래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그래프 차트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차트 도구의 디자인 탭에서 차트 레이아웃을 레이아웃 삼, 그리고 스타일을 스타일 십이로 지정을 하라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여기는 순차적으로 일, 이, 삼이기 때문에 여기 레이아웃 삼을 선택하시고, 자, 그리고 차트 스타일 자세히를 누르셔서 자, 스타일 십이, 마우스 갖다 댔을 때 스타일 십이인 자, 요거를 딸깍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네 번째 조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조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영역 서식. 자, 차트 영역은 굴림의 십일 포인트에 채우기 효과를 파랑 박엽지로 지정을 해주시고, 그림 영역은 채우기를 흰색으로 지정해라. 그래프의 이 전체, 요 바깥쪽 이 전체 범위를 차트 영역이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이 그래프가 들어가 있는 이 영역을 그림 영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차트 영역이 아마 지금 선택되어져 있을 거예요. 선택이 안 되어 있으면 클릭하세요. 자, 이 상태에서 홈 탭에 가셔서 글꼴 변경하는 곳을 클릭하셔서 굴림 엔터, 크기 십일 엔터. 자, 눌러주시고, 자, 서식 탭에 도형 채우기에 질감으로 들어가셔서 자, 파랑 박엽지, 마우스 갖다 댔을 때 파랑 박엽지라고 나오는 스타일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우리 그림 영역은 이미 흰색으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림 영역은 따로 흰색으로 채워넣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자, 여섯 번째, 제목 서식. 자, 차트 제목을 굴림의 굵게에 이십 포인트, 그리고 채우기를 흰색, 테두리로 지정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차트 제목을 먼저 선택하셔서 홈 탭에 자, 굴림의 굵게는 이미 지정되어 있어요. 자, 크기만 선택하시고 이십 엔터. 자, 서식 탭 가셔서 도형 채우기를 흰색으로 지정하시고 도형 윤곽선을 검정색으로 지정을 해 주십시오. 자, 그 상태에서 얘를 글자를 저는 이렇게 블록 잡아서 바로 글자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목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십니다. 자, 다음 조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조금 제일 어려운 문제죠. 자, 서식을 지정하는 체험 비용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하고 그 다음에 보조축으로 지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어떤 계열인지 잘 보셔야 돼요. 체험 비용 계열이에요. 자, 우리 여기서 체험 비용 계열은 바로 요거죠. 자, 우리 범례에서 범례를 클릭한 상태에서 자, 우리 체험 비용 계열이기 때문에 체험 비용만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체험 비용 계열만 선택이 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 계열 차트 종류 변경으로 들어가셔서 자, 우리 이렇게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을 선택하시고 확인하시고, 자, 얘를요 오른쪽에 지금 들이 왼쪽에 기본축으로 다 맞춰져 있는데 자, 얘를 오른쪽에 보조축을 만들어서 지정을 하라라는 소리예요. 자, 꺾은 선형을 선택하셔서 마우스 우클릭, 데이터 계열 서식으로 들어가셔서 자, 기본축이 아니라 보조축을 선택하시고 닫기 하시면 자, 이렇게 체험 비용이 자, 오른쪽 보조축에 맞춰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자, 다음 이어서 보도록 할까요? 자, 레이블. 레이블은요, 값을 표시하라라는 소리예요. 희망 농장 체험 비용 계열 값을 표시하래요. 자, 우리 출력 형태를 볼까요?
희망농장의 체험 비용의 결과값, 얘만 레이블 값으로 표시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거를 지정을 하라라는 소리예요. 자, 그럼 일단 우리 여기 희망농장의 체험 비용을 딸깍 선택하시면 모든 체험 비용이 선택이 되어지시는데 이 상태에서 희망농장의 체험 비용 계열만 다시 딸깍 클릭하시면 자, 요것만 선택이 되어지십니다. 자, 마우스 우클릭 데이터 레이블 추가하시면 자, 이렇게 값이 나타나는데 아까 이 값이요. 이 사만 오천 원이 위치가 여기에 있지 않았고요. 위쪽에 있었어요. 드래그 하셔서 자, 우리 출력 형태와 같이 자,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눈금선, 선 스타일을 파선으로 지정해라. 자, 눈금선, 요게 바로 눈금선이에요. 자, 얘네들 눈금선 아무데나 클릭하시면 모든 눈금선이 선택이 되어지시는데 자, 서식 탭에 도형 윤곽선에 대시로 들어가셔서 자, 여기 파선 클릭해 주시면 눈금선이 파선으로 지정이 되어지시네요. 자, 다음 출력 형태, 축은 출력 형태를 참조하래요. 자, 우리 기본 축을 보시면 자, 이렇게 이천 원 단위로 만 육천 원까지 나타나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이천 원 단위로 만 육천 원. 자, 보조축은 어떠한가요? 영 원부터 오만 원인데 만 원 단위로 이렇게 나타나 있네요. 자, 얘를 보니까 자, 이렇게 영 원부터 오만 원은 맞는데 만 원 단위가 아니라 오천 원 단위로 나타나 있어요. 자, 그럼 얘네들을 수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보조축을 선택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축 서식으로 들어가셔서 자, 최소값과 최대값은 영과 오만 원이 맞기 때문에 수정할 필요 없고요. 주 단위를 오천 원이 아니라 만 원 단위였기 때문에 자, 얘만 고정에 체크하시고 자, 값을 만이라고 입력하시고 닫기 눌러주시면 자, 어떤가요? 출력 형태와 같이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다음 문제. 범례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자, 밑에 범례를 보시면 참석 인원과 체험 비용이 둘 다 이렇게 한 줄로 나타나 있어요. 자, 그런데 저희가 작성하는 걸 보니까 참석 인원은 이렇게 두 줄로 나타나 있습니다. 얘를 한 줄로 변경을 해야 되겠죠? 자, 범례를 선택하셔서 차트 도구의 디자인 탭에 데이터 선택으로 들어가셔서 자, 저희가 수정할 범례는 참석 인원 선택하시고 편집으로 들어가셔서 자, 지금 얘네들은 제일 작업의 에이치의 사 셀, 요 두 줄짜리를 참조했기 때문에 범례도 두 줄로 나온 거예요. 그냥 계열 이름을 직접 입력하세요. 자, 확인, 또 확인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범례가 한 줄로 나타나졌습니다. 자, 다음 문제. 도형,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이렇게 삽입하래요. 출력 형태와 같이 내용을 입력하래요. 자, 우리 삽입에 도형에 들어가셔서 자, 우리 설명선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선택하셔서 적당하게 드래그 해주시고 노란색 마름모 모양이 있어요. 얘를 드래그 하셔서 저렇게 출력 형태와 같이 맞춰주시고 서식 탭의 도형 스타일에 자세히 클릭하셔서 자, 요 스타일을 선택. 자, 이 상태에서 저희 아까 조건에 자, 임의로 다르게 글꼴 지정한 거 외에는 굴림의 십일 포인트, 우리 차트 영역을 굴림의 십일 포인트로 지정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도형 선택된 상태에서 홈 탭에 굴림의 십일 포인트. 자, 지금 입력하면 왼쪽 위에 글자가 입력이 되거든요. 자, 가로 가운데 정렬, 세로 가운데 정렬 누르셔서 최대 비용이라고 입력하시고 자, 나머지는 출력 형태와 같이 저렇게 위치시켜 주시면 그래프 문제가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어요.